아니 근데 씨발 나 이렇게 어려워졌을 줄 몰랐어. 이렇게 어려워졌을 줄 몰랐어. 엄청 어려워졌다 게임. 진짜 어려워졌다. 안 죽을 건데 이번에 진짜 내 기필코 내가 생존한다 진짜로. 갑니다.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. 물병 봐봐. 집이 좋아야 돼. 집이 좋아야 돼. 야 여기 뭐 이것저것 다 나온다. 냉동된 완두콩 이건 먹지 말고, 이거 게사료. 게사료가 또 몸에 그렇게 좋잖아. 응? 2층도 있다 여기. 2층 집이야 이번엔. 이번엔 가방 무조건 나온다. 없죠? 지갑, 헤드폰, 폴로 스웨터, 벨트, 치마. 조졌다. AI 생존 전자시계! 그렇지! 9시 50분. 발전했어. 진화했어. 진화했어. 뭔 소리 내지도 않았는데 밖에서 또 쿵쾅거려 미친놈이. 치마? 치마 입고 다녀? 오케이 오케이. 또 님들 이런 거 좋아하니까 존나 이쁘죠? 가자 가자. 오케이. 아주 요조숙녀야 요조숙녀. 이건 뭐야? 세탁기에 아무것도 없고 나가면 돼 이제. 이뻐, 아름다워. 옆쪽에 집 많으니까 잠깐만요. 창고. 근데 무빙 치는 게 안 돼가지고 이제 망치 없니? 담배 개 많아. 담배 다 챙기고 빠르게 챙겨야 돼. 목공풀 필요 없고 메탈 파이프 필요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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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수구려. 애들 다 봤어. 이미 봤어. 와 좀비 많은 거 보소. 미쿡이고 집이고 나발이고 좆됐네 이거. 어? 자동차! 근데 이거 타는 법을 몰라가지고 좀비 없을 때 해야 되는데 좀비가 없을 때가 없네. 저기 집으로 한번 돌아보자. 와, 좀비 새끼들 어떻게 알고 기가 막히게 저기로 가네. 쌍놈의 새끼들이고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다 일로와 다 일로와. 됐네. 이거 좀 빨리 빠르게 뛰자. 아, 이 안에도 좀비 있잖아. 와, 저기도 좀비 있잖아. 이거 못해. 안해 못해. 이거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 이거. 어떻게 하지? 여기도 좀비 있네? 차문 열리니? 차문 열리니? 차문 어떻게, 아예 어떻게 타는지 나 몰라. 미쳤어. 망했어. 열린다. 야 꺼. TV 꺼. 병신아. TV 꺼. 아유 씨.
아, 못 달리네. 지금 지쳐가지고 못 달리는 거였어. 못 달리는 거네. Mac and cheese 우선 처먹으면서. Mac and cheese 먹는 것도 힘들다. 야, 아까 거기 아니야? 아까 거기잖아. 씨발 맞네. 로즈우드. 버그는 개뿔. 경찰서는 너무 좁아가지고 한 번만 더 도박해봐. 경찰서 오? 이 새끼들이 근데 여길 지키고 있어. 무슨 경찰관들이구나. 경찰관 복장이네 지금 보니까. 저 옷 갖고 싶다. 옛날이었으면 도끼 하나 들고 와가지고 저 100마리 다 잡고선 저 경찰서 복장 뺏고 우와 나도 경찰관 됐다 이러면서 소꿉놀이 하는 건데 지금 소꿉놀이 할 수가 없네. 들어가봐 다시. 아까랑 똑같은 루트긴 한데 인생 뭐 있어? 오케이, 후라이팬 들었고. 존나 이거 좀비 한 마리 있네? 경찰 좀비 있네? 후라이팬으로 두 마리네? 오, 제가 나오기 전에 이걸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으이씨! 뒤 보이게 하고 으이씨! 대가리! 대가리! 일어나지마! 일어나지마! 대가리! 대가리! 어? 더 빡센데 누워있는 게? 대가리! 오! 아니 왜 못 때려? 왜 못 때려? 너 병신이야? 대가리! 아니 왜 못 때려? 대가리! 아니 대가리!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걸? 대가리! 저 문이나 열어보자 그럼. 어차피 기어다니니까. 망했죠? 조졌죠 이거?
20분 후.
몸통! <laughs> 몸통! 됐다 됐다 됐다. 폴리스 복장 입어보자. 이거라도 입고 뒤지자. 실행. 나도 경찰관 한번 해보고 싶다. 오, 나도 폴리스 같아 이제. 존나 멋있는데. 요! NYPD! NYPD!
그냥 가자. 손들어 이 새끼야. 야, 저기 왜 이렇게 많아? 저 안에 좀비 존나 많은 것 같아. 여기 뚫리겠다 조만간. 경찰이다 이 새끼야! 야, 경찰인데 내가 너무 약해. 경찰이야! 안경 벗겨졌어. 안경 가지고 싶다. 경찰이라고 씨발 빰싸대기 때리고 가는 거네 후라이팬으로. 미친. 야, 나 좀비랑 성격 똑같아. 이거 뒤졌네 그냥. 자, 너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 여긴 따라오시면 안 되죠. 어이 씨발, 이거 벽 넘어 무는 거 이거 버그 반칙이에요. 핵쟁이 새끼예요 저거 뚫으면. 야, 이거 조졌다. 이거 어디 쉬어야 되는데 지금 쉴 수가 없다 이거. 어? 아, 아까 앉기 버튼 있던데 그냥 아예 철푸덕 주저앉는 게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말고 여기 있다. 그냥 앉아 씨발. 먹든지 말든지. 어? 알파요 씨발 그냥 뒤지는 거야 그냥. 어? 아, 근데 이거 한숨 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. 갔다 와볼까? 차키 있다고요? 차키 이건 그냥 열쇠고리에요. 열쇠고리. 타봐. 이거 타지냐? 잠겨있어. Smash front left win. 어? 뭐야 씨발 이거. 설마. 어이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개이득인데? 개이득인데 이거? 시동 어떻게 보냐? 다 까먹었는데 나? 키 꼈어 방금. 기름 풀! 이거 풀 아니야 기름? E가 없는 거 아니야? MT잖아 E가. 기름 풀 아니에요 이거 풀? 풀이잖아. F가 풀 아니야? 만땅이야 만땅! 만땅이야 이거. 존나 멀쩡한 거 같은데 자동차? 가볼까? 이거 만땅이지 이거. 우와! 와 씨발 자동차 안에 탱크 소리가 나네. 야, 개이득인데 이거? 하늘이 날 도왔어 진짜. 이건 하늘이 날 도왔어. 야, 개이득인데 이거?